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절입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께서 사용하실 때입니다. 미국에서는 긴급한 상황이 되었을 때 경찰이 일반 사람의 차를 강제징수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필요하다면 개인의 재산권은 일시 정지될 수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황제의 군대는 필요에 따라서 강제징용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물건을 차출하기도 하고 필요시에는 노동력을 강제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한번 2절과 3절 말씀을 보십시오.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메시아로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예수님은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왕이 왕궁으로 들어갈 때는 나귀가 아닌 말을 사용합니다. 왕은 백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입성합니다. 자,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새끼 나귀를 타고 뒤뚱거리며 입성하는 장면이 우스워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방식이 아닌 성경에서 예언하신 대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주인이 왜 가져가려고 하느냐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고 답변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얻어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께서 나귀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이 일에 참여케 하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전도하지 않아도 모든 사람들을 믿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마디로 모든 사람들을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예수님도 아쉬운 소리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주의 백성들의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주께서 요구하시기에 우리가 주의 기쁨에 참여하게 됩니다. 주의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때에 주께서 쓰시겠다며 나귀를 요구하십니다. 지금도 주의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쓰시겠다며 요구하십니다. 오늘 나에게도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며 요구하실 겁니다. 나의 헌신과 드림으로 주님의 일에 참여하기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분입니다. 그분이 지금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주의 구속 사역에 사람들을 참여시키기 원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도 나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요구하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